안녕하세요. 저는 애터미의 미스코리아 이혜정입니다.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 가능한 애터미. 그 애터미의 성공 시크릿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저는 예전에 치과 재료를 납품하는 일도 오랫동안 했었고요. 저희 스폰서님이신 오빠 때문에 다단계도 해봤는데 큰 실패를 맛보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애터미를 제가 선택한 그 결과로 지금은 저희 연로하신 어머님한테 큰 집을 한 채 선물도 해드렸고요. 누구나 부러워하는 고액 연봉자가 됐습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보시기에 저는 대단한 일을 한 사람 같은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고 열심히 했던 일은 누구나 이야기하는 성공의 그 한 칸에 집중하면서 매일매일 매일 그 한 칸을 그려나간 겁니다. 제 소개를 간단히 드리자면 결혼 안 했고요. 당연히 남편 없죠. 예, 자식도 없습니다. 예. 그런데 어쨌든 고액 연봉자라 요즘은 무슨 생각을 하냐면 옛날에 나랑 연애했던 남자들은 지금 어떤 여자들이랑 살고 있을까? 지질이도 돈을 걱정하고 있을 텐데 그때 나를 잡았어야지. 예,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저는 세미나장에서 들었을 때 애터미를 저는 사닥다리 비즈니스로 이해했습니다. 근데 그 사닥다리의 이름이 뭐라고요? 희망. 희망의 사닥다리로 저는 이해했어요. 그래서 사닥다리는 여러분 올라가는 건가요? 내려가라고 있는 건가요? 올라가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 나 올라갈 수 있겠다. 그런데 그렇게 배운 우리들이 부모님들의 바램과는 정반대로 내려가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겁니다. 이것도 너무 슬픈데 어떻게 됐어요? 밑에 두 개의 계층이 더 생겼습니다. 극빈층도 있고요. 그 밑에 에너지 극빈층. 이건 제가 만든 말이 아니에요. 전기와 가스를 마음대로 못 쓰는 사람들, 한겨울에 얼어 죽고 한여름에 쪄 죽고. 제가 애터미를 만나는 그 시점에 저는 여기에 있었어요. 이성현 박사님 뭐라 그랬냐면 여기까지 밑바닥에 내려온 사람은 여기 중산층을 바라보면요 못 올라간대요. 절대 못 올라간답니다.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세요? 한 칸만 바라보래요. 그런 사람들이 가진 병이 있대요. 뭐예요? 학습된 무기력. 이게 제 병이었어요. 자존감이 제 바닥이야. 그래서 여러분, 다른 사람이 저를 주저앉히는 게 아니라 제 낮은 자존감이 저를 주저앉히는 거예요. 조금만 뭐라고 하면, 누가 이렇게 거절을 하면 그래, 내 인생이 그렇지 뭐. 내가 하는 일이 그렇지 뭐. 아이고, 네가 한 선택이 그렇지 뭐. 괜히 제가 저를 주저앉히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이유를 몰랐어요. 근데 박사님 뭐라 하셨냐면 심리학에 분명히 이런 증세가 존재한답니다. 계속 실패를 한 사람은요, 이런 무기력증에 빠져 있대요. 그래서 일이 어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럼 이 사람들한테 답이 없냐? 답이 있대요. 뭐냐면 이분들을 구하는 건 다른 게 아니고 작은 성공이랍니다. 큰 성공이 아니고 이 작은 성공을 거듭하면요, 이 증세에서 탈출할 수 있대요. 저는 그날 제 문제와 답을 다 얻은 거예요. 그러면 제가 얻은, 그러면 제 작은 성공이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니네 물건 죽여줘였어요. 니네 물건 최고야. 내가 물건을 써보기 전에는 다단계였는데 물건에 좋으니까 10단계든 100단계든 상관없더라. 네 물건 최고야. 그 말이 저한테는 매일 저한테는 승리였어요. 네, 저는 제품에 대한 자신감으로 매일매일 한 칸 한 칸을 그려나가면서 또 일주일을 꽉 채우고 1년을 꽉 채우면서 애터미를 쌓아 올렸습니다. 많은 초보자분들께서 애터미 제품은 너무 좋아 그랬는데 그 다음에 실제 필드에서 일을 할 때 거절당할까 봐 두려워서 자신감이 없는 분들이 참 많아요. 그런데 제가 한 가지 여러분들한테 중요한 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 나는 여러 번 실패했어. 그런데 내가 들고 온 이 제품은 실패하지 않은 제품이야. 그래, 나는 과거가 많아. 그런데 이 제품은 과거가 없어. 아주 순수하고 깨끗하고 훌륭한 제품이야. 그러니까 이 제품만 봐줘. 나를 보지 말고. 그렇게 제가 조언을 해드리고 실제 그 조언을 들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힘을 내서 초보 시절의 그 어려움을, 거절당하는 두려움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제가 오늘 드린 이 조언을 한번 실천해 보세요. 성공 시크릿 두 번째, 나를 팔지 말고 애터미 제품과 애터미의 비전을 파세요. 여러분이 들고 가는 이 제품을 알아봐 주는 사람인 거지 여러분이 아니에요. 근데 사람들은 자꾸 나를 팔려고 해요. 그래서 나는 말을 못해, 나는 많이 배우지 못해서, 나는 돈이 없어, 나는 수줍음이 많아. 이런 회장님 표현에 의하면 혀 짧은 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뭐가 제일 중요하냐? 내가 들고 온 제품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품이 좋으면 사람도 좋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람 만나고 애플 휴대폰이나 노트북 샀나요?
아니죠. 뭐 봤죠? 로고, 브랜드를 보고 산 겁니다. 지금은 우리가 나가서 아직은 1조를 안 넘고 아직은 1억 굴탑을 못 탔지만 수년 내 이루어질 겁니다. 저는 지금 힘을 기르고 있어요. 그래서 너 다단계지? 그러면 손가락 똑 분질르려고. 네. 정신 차려 이러면서. 예. 하나씩 하나씩 해낼 겁니다. 애터미가. 하나씩 하나씩. 네. 콜마의 사원인 우버 천리처럼 소의 걸음으로 묵묵하게 아주 아주 지독하게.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우리가 들고 가는 이야기를 듣고 물건을 사셨지만 앞으로는 파란색 블루만 보면 애터미를 떠올릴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그런 가치를 이야기하고 우리가 사회적인 기업의 책임을 다하는 그 얘기를 제품과 같이 들어가면 이거는 여러분 정보 사업을 하는 겁니다. 세상이 우리들의 생각보다는 너무 빠르게 변하고 있고요. 또 이제는 4차 산업혁명 이야기도 심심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애터미를 바라보는 사람들의 시선도 많이 바뀌었고요. 또 실제 애터미를 시작하시는 분들의 클래스도 매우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저의 성공 시크릿 세 번째가 있습니다. 오아시스 같은 중산층 시장을 공략해야 되는데요. 제가 경험했던 중산층들은 증거를 굉장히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십니다. 그래서 검증하고 검증하고 또 두드려보고 그러느라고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하세요. 그러다 보면 초보자들은 그분들의 검증하는 시간을 기다리질 못해요. 그래서 계속 푸시합니다. 근데 여러분 푸시하지 마세요. 기다리시면 그분들은 훌륭하게 해내세요. 기다려주는 거, 그리고 그분들의 스마트한 결정을 존중해주는 거. 저는 그걸 해냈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아마 이게 중요한 팁이 될 거예요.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봤을 때 제가 보는 중산층은 연령은 45세에서 65세, 그리고 그들은 부부가 거의 다 대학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아이는 둘 아니면 셋, 그리고 그 아이들 둘 거의 대부분을 해외로 유학을 보냈고 집 다 있고 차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봉은 거의 1억이 넘어갔어요. 한 달 생활비가 300만 원 정도 되고 그중에 50만 원은 충분히 애터미 제품을 물건 구매를 할 수 있어요. 이분들은 배달하는 거 너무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이가 드셔도 앱 다 깔고 다 깔아주고 스스로 주문하게 합니다. 왜 그런 좋은 시장을 우리가 놓쳐야만 됩니까? 내가 서민이라고 중산층하고 놀면 안 돼요?
내가 중산층하고 상류층하고 놀면 안 되는 건 아니잖아요. 저같이 월세 걱정하고 생활비 걱정하던 사람들만 만나다가 그렇지 않은 분들을 만났는데 그분들도 우리 애터미 소비자 회원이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이분들이 거의 다 보면 물건은 다 다른 데서 사고 본인은 회원 등록을 안 하셨어요. 거의 대부분이 회원 등록 안 하셨습니다. 그냥 팔아줄게요. 팔아줄게요. 왜? 다단계이기 때문에 이 얘기를 내 가정으로 끌고 들어와도 안 되고 교회에서도 얘기하면 안 되고 내 모임에서도 얘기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근데 물건을 써보신 분들 중에서는 또 회원 등록이 됐는지 모르지만 계속 자기 이름으로만 사갖고 또 캐시백이 뭔지도 몰라요. 이게 캐시백이 됩니다. 왜 그걸 모르셨어요? 그러면 그런 거예요? 왜 나한테 그런 얘기를 제대로 설명해 주는 사람이 없었을까요? 굉장히 많아서 제가 놀랐어요. 아무도 나한테 와서 보상 플랜 제대로 얘기해 준 사람이 없었다. 그러면 왜 그랬을까? 제가 추론을 해보고 그분하고 대화를 나눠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서민들이 와서 이분들이 잘 사는 사람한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자기한테 다단계라고 면박을 줄까 봐 겁이 나니까 보상 플랜을 안 풀고 갔던 거였어요. 대학 나와서 결혼해서 남편이 벌어다 주는 돈을 쓰면서 여유있게 살았어요. 이게 죽을 때까지 계속될 줄 알았던 분들이 50이 돼서 남편이 막 낙엽처럼 우수수수 떨어질 때 그 공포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근데 이미 구멍은 왕창 커져 있어요. 나갈 돈이 너무 많습니다. 주부 여러분들은 여기 살림하시는 분들은 아시죠? 이 지출 구멍 줄이기 너무너무 어려운 거. 그러니까 사실 공포는 더 크거든요. 그런데 일을 하려고 하면서도 자꾸 체면을 따져요. 저같이 돈 없는 사람들은 돈 돼, 부모 지켜야 돼, 막 이러면서 끌고 왔는데요. 그게 안 통하는 사람들이 나온 거예요. 저는 하루 수입이 1억 넘거든요. 그분들이 초대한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제가 내밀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돈으로 기를 죽일 수 있는 상대들이 아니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러면 제가 그분들한테 내미는 카드는 딱 두 개입니다. 뭘까요? 수출하는 거, 우리 명분. 회장님이 말씀하셨던 명분과 가치가 그들을 뒤흔들어 놓는 거예요. 선생님은 한 달에 돈 많이 버시네요. 한 달에 근데 기부는 얼마나 하세요? 그럼 조용해요. 아, 그게요? 이러면서. 근데 우리 애터미 회원들 기부 많이 합니까? 안 합니까? 굉장히 많이 하십니다. 거기에서 꺾여요. 연봉 갖고 얘기하면 전혀 안 되는데 우리가 수출합니다. 외화를 벌어들입니다. 그리고 우리 회장님서부터 높은 데 계신 회장님서부터 우리 애터미 회원들까지 우리는 기부를 하고 우리 이웃들을 돕고 실제 우리가 애터미를 알리는 게 가족을 지키고 나라를 지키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이게 진정한 기부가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 명분과 가치에서 그분들이 마음이 흔들어지는 거지 돈이 아니더라고요.
네, 때로는 눈에 보이는 가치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가치가 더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애터미의 가치를 이 세상 모든 사람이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이 일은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가장 감동적이었던 문구가 뭐였냐면요. 아무리 태산같이 큰 목표도 아주 잘게 부수면 그 작은 조각 하나를 매일매일을 쌓아 올리면 우리가 성공을 따라가는 게 아니고 성공이 어느 순간 바로 우리 옆에 저희를 따라올 겁니다. 차비도 없고 정말 생활비도 없을 때 어느 날 밤 문득 제 책꽂이에 꽂혀있던 책의 제목이 뭔지 아세요? 오리도 지랄하면 날 수 있다. 아무것도 손에 지니지 않고 아무도 도와줄 수 없는 인생의 순간이 우리한테 반드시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가질 수 있고 우리가 꺼내 쓸 수 있는 건 이성현 박사님이 말씀하셨던 그릿, 깡밖에 없습니다. 그 깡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이 꿈꾸는 그 목표를 잘게 부수세요. 그래서 그거를 매일매일 깡과 함께 실천하시면 여러분은 세상의 빛이 될 것입니다.